즐거운 감상 중에 난입한 몽상펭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Dead or Alive Xtreme Venus Vacation입니다. 일단 영상을 제작하는데 식은땀이 굉장히 많이 흘렀습니다. 수영복을 입은 미인들과 함께하는 게임, 대놓고 성적인 요소를 강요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편집이나 말의 실수가 있으면 바로 욕폭탄이 쏟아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말이죠. 그리고 유튜브 영상 어머니께서 모니터링하시. 여튼 그런 걱정 속에서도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専任のスタッフよりオーナー業務とヴィーナスフェスのご説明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では、お待ちしております。
이 게임의 스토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파라다이스 섬에서 비너스를 뽑는 대회를 열게 되는데 주인공은 이곳 섬의 새로운 오너로 취임하게 됩니다.
あ なたがオーナ ーさんと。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비너스를 탄생시킨다는 목표를 가지고 파트너를 둘 뽑아 비치발리볼 대회에 참전한다는 내용으로 흔히 다른 모바일 게임에서 볼 수 있는 스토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laughs>
게임의 방식은 매우 단순합니다. 모바일 게임 요소를 차용해서 스태미나가 존재하고 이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경기를 눌러놓으면 게임이 알아서 진행이 됩니다. 캐릭터 교체라거나 전술, 스킬 사용 등 전략적인 면이 있긴 하지만 플레이어가 가장 중요하게 할 일이라고는 카메라 돌리기 뿐이죠.
よし、ねえ、見てた？見てた？
저는 예전부터 이런 식의 방치형 게임을 상당히 많이 했고 또 좋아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았습니다. 플레이 자체는 단순한 대신 게임 외적으로 여러가지 신경 쓴 요소들이 꽤 보이는데요. 일단 캐릭터 터치는 기본 탑재고 선물이나 의상을 줄 수 있는데 하나하나 모델링이 달라지기도 하면서 캐릭터 기호에 따라 반응이 매우 다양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平気だもん。私でも大丈夫。だよね。うんうん。私、 こういうの好き。さすがオーナー。
참 세심하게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죠.
<laughs> だよね。やっぱり見ないで。
그리고 주기적으로 이벤트가 열리는데 이벤트 덕분에 재화의 벌이는 상당히 쉬운 편입니다.
楽しみです。う ん。
그러나 이벤트마다 랭킹으로 보상이 주어지기에 타 유저와 경쟁하는 부분은 꽤나 벅찹니다.
楽しいゲームの始ま りです。
꼭 랭킹을 위한 것이 아니라도 난이도 상승이 꽤 적절하게 되어 있어 지루하지 않고 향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캐릭터 판매만을 위한 게임이다 보니 좋아하는 캐릭터의 개인 스토리를 보면서 즐기는 것이 진짜 메인이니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도 꽤 만족했습니다.
私がパート ナー？私はサポータ ーとして。だから、ヴィーナスフェスに、私が、
본인도 이 대회에 참여하고 싶었지만 서포트 역에 전념을 해야 하기 때문에 참여할 수가 없었던 캐릭터인 미사키를 제가 선택해 덱에 넣었을 때 뭔가 신데렐라 같은 스토리라서 혼자 가몰입하고 또 감동했어요.
出ても、いい の？本当に？やった。私、頑張るから。見ててね、オーナー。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런 텍스트들 역시 다 한글로 번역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はい、すぐ準 備しますから、 ちょっと待ってて。と、なん でもう入ってきてるの？
하지만 아쉬운 면이 꽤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full voice가 아니라는 겁니다.
バカ、変態、って。
적어도 메인 스토리는 풀 더빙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었던 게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덕질 게임인데 처음에 고를 수 있는 두 캐릭터를 제외하고 다른 캐릭터를 플레이어가 사용하려면 가장 높은 랭크로 캐릭터를 얻어야만 합니다. 캐릭터 수집류 게임임에도 캐릭터 수집의 난이도가 매우 어렵다는 것은 커다란 단점이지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누님 미사키만큼이나 엄청 취향인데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취향에 맞는다면 꽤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게임하는 내내 얼굴 전체에 미소와 웃음이 떠나지 않은 게임입니다.
今がずっ と続けばい いのにな。
오랜만에 게임하면서 진짜 행복했습니다. 그럼 몽상펭귄은 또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꿈을 꿀 수 있는 게임을 발견하시길. 이번 꿈은 여기까지.
이번 꿈은 여기까지.